미스트롯 이의 컴백은 예상대로 성공할까요? 객관적인 요인이 사라진 시기는? TV 조선은 어떻게 관객을 끌어들이고 참가자를 끌어들이는가? 미스트라트와 미스터 트로트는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도달했습니다. 요즘 미스트롯 이가 똑같은 일을 못할 이유가 없다. 요즘 모두가 송가인과 임영웅이 되고 싶어한다. 트리니에서 트롯 고수까지 모두 참가 등록. 한국 국경을 넘을 정도로 인기가 많지만 모든 국적의 후보자가 지원할 수 있습니다. 결국 글로벌로 갈 거라 예상했지만 생각보다 빠르네요. 자신을 더 성장시키겠어요 한 마음으로 미스트롯이 트롯의 명가를 지켜가는 것 같네요. 영웅님이 마스터로 나오면 더 알릴 것입니다. 듣는 사람 대환장하게 만드는 임영웅의 청량하고 칼칼하고 화려하고 화사하고 열정 넘치고 고지고 끼 넘치는 사랑이 이런 건가요? 임영웅은 가수가 가져야 할 컬러, 테크닉, 소울, 리듬, 성가창력, 인성 등을 모두 가창력, 인성 등을 표현 퀄리티 가수다. All heart, 삼 분의 기적, 감성장인, 명품 보이스, 첫 소절 장인, 미스터 트롯 임영웅에게 따라오는 수식어가 말해주듯 대세 대할세. 이제 연기까지 놀라워하는 귀여운 저 표정 때문에 기절 것 것 같아요. 에서 임영웅 forever, 울영웅님을 알고 난 뒤 제 인생도 바뀌네요. 네요 긍정으로 변했어요. 영웅님 나오는 곳은 어디든 갑니다. 사랑 너무하고 또 사랑합니다. 건행 이 이런 건가요? 에서 진정한 국민 가수 임영웅 가수님한테 완전 빠져 좋아들기 처음입니다. 임영웅님만을 사랑입니다. 노래 빠지고 모두 모두 최고예요. 아무리 노래가가 이토록 빠져들기는 처음입니다. 임영웅님만을 진심으로 응원 콘서트에서 만나요. 에서 힘찬 활동 화팅. 놀랍게도 트로트 음악은 그다지 인기가 없었습니다. 팝, 발라드, 랩 과 같은 다른 장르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음악의 취향을 바꾸었기 때문입니다. 갈 때마다 트로트를 만날 수 있습니다. 임영웅, 송가인세는 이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었습니다. 울영웅님 일, 인 이영 마스터와 지원자 역할을 어쩜 저리 귀엽고 순수한 모습으로 잘하는지 완전 대박이네요. 영웅님 정말 보면 볼수록 잘생기고 너무 멋지? 역시 대세도 대세 울영웅님이 특친이 품격이 항상 건에서 행 육십 평생 넘어서 연예인한테 빠져보기는 처음인데 임영웅이라서 행복합니다. 먼 미국 땅에서 외롭지만 영웅님 노래를 날마다 자장가처럼 들으면서 외로움을 달래고 느끼게면서 하루를 지내고 있네요. 막내 아들같이 진정한 팬심으로 이젠 연기도 나날이 말하는 가고 있네요. 에서 표정도 말솜씨도 넘잘하네요. 에서 그리고 멋져요. 와 이리도 잘생기고 예능도 잘하고 만능 네요에서 팬으로 영웅님보다 더 좋은 가수는 없겠지요. 저는 영웅님의 영원한 팬이 되어 오로지 영웅님만 영원히 응원할 겁니다. 영웅님 늦게라도 팬이 되어 너무 행복하고 감사해요. 내가 좋아하는 거기까지만 오랜만에 들은 것 같아요. 이 노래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좋은 노래가 그동안 어디서 잠을 자고 있었을까. 가인님 사랑합니다. 항. 상목 관리 조심하고 누가 뭐라고 약불 만걸 신경 쓰지 말고 꽃길 만걸 동영상 시청하면서 서로 송가인가가 내리는 비교질 좀 하지 맙시다. 전에 조명섭 같이 올라온 영상과 조명섭 팬들이 송가인 엄청 까던데 여긴 댓글들은 응원하고 보기 좋네요. 무엇이 중헌디 이 노래도 가사도 있고 특히 명품 보이스 영웅님도 맛깔나게 불러 좋아요. 꼭 역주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들 들어주세요. 울림 노래 짱입니다. 미스터 트롯도 일 등 하길 응원하겠습니다.
누구일까? 자세히 알아보.
작곡가 설운도 덕분에 임영웅은 팔 일 정오 열두 시에 많은 음악 사이트를 통해 최신 노래를 발표했다. 이 노래는 지난 며칠 동안 나를 지원해준 팬들에게 감사합니다. 뽕숭아 학당 파트 팔 오늘 공개 에프포가 재해석한 설운도 레전드 곡. 지난 일 일 방송된 뽕숭아 학당 팔 회분에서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함께 부른 라라라, 뻐꾸기 둥지 위로 날아간 새를 비롯한 일곱 곡이 팔 일 낮 열두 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다. 설운도는 노후를 위해 자작곡을 가져라라며 추석 가요제를 개최했다. 에프포 멤버들은 설운도의 명곡들을 자신만의 색깔로 재해석하여 가요제에 임했다. 가장 먼저 노래를 선보인 이찬원은 보랏빛 엽서를 구수한 청국장 보이스로 담담하게 불러 설운도의 박수갈채를 이끌어냈다. 또한 임영웅은 사랑이 이런 건가요를 깊이 있는 보이스로 소화해 설운도를 감동시켰다. 설운도는 다이아몬드처럼 광채가 나고 퍼포먼스가 마음에 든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장민호는 추억의 복고 댄스와 함께 경쾌한 추억 속으로 무대를 선보였다. 분위기를 뜨겁게 달군 장민호의 무대에 설운도는 은은하게 빛이 나는 게 보석 빛이 같다며 감상평을 전했다. 특히 영탁이 열창한 부산에 가면은 전광렬의 속풀이 송으로 그에게 벅찬 감동을 선물했다. 이어 트롯맨 에프포는 설운도를 찾아가 특별한 수업을 받았다. 지난 일 일 방송된 뽕숭아 학당 팔 회는 수요일 전 채널 예능 프로그램 일 위를 차지하며 뜨거운 화제성을 입증했다. 특히 뽕숭아 학당은 지난 오월 십삼 일 첫 방송 이후 매주 전 채널 일 위를 기록하며 식지 않은 인기를 증명하고 있다. 한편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참여한 뽕숭아 학당 파트 팔은 오늘 팔 일 낮 열두 시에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다.
팬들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영웅님의 무대가 최고였죠. 아쉬움은 에프포인중 레전드 무대 때 영웅 찬원 민호 세 분 다 네 개의 불빛이 들어왔다면 영탁은 노래도 부르지 않은 상태에서 다섯 개의 불빛이 들어온다는 걸 미리 정해놓은 상태라는 것이 허점인 걸 드러난 것 같아 실망스러워 좀 아쉬웠습니다. 임영웅 사랑이 이런 건가요? 어쩜 노래를 얼마나 잘하는지 노래하는 얼굴엔 빛이 나요. 또 연기도 완전 잘해요. 못하는 게 뭐임? 최고 최고넘 재미있었어요. 임영웅 뽕숭아 학당 에프포 붐샘 최고 최고 대박이다. 진짜 너무 잘하시네요. 흥겹네요. 임영웅님 찐팬입니다. 찬원씨한테 쪽박이란 표현은 거슬리네요. 언제나 열심히 하는 두 사람 사랑합니다. 영웅씨 찬원씨 화팅. 영탁님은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너무 멋져요. 연기도 어쩜 그리 잘하세요. 대본 없이 완벽하게 소화해냈어요. 영탁 최고 최고에서 영탁 때문에 보는 이에서 우리 영탁이 지정 사랑합니다. 응원해요 영원히. 임영웅님 외모가 출중하고 기품이 있어 보이며 연기를 해도 말과 얼굴 표정도 볼수록 볼매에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에서 분위기 있는 역할이나 사극에서의 카리스마 있는 역할 연기도 잘 어울리고 잘 하실 것 같아요. 눈에 띄게 독보적으로 뭘 해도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장민호님과 영탁님 정말로 그 시절 관료처럼 천연덕스럽게 찰지게 잘 했어요. 영웅님과 찬원님도 드라마 본방 보면서 너무 잘하는구나 싶었는데 찬원님의 그런 애로사항이 있었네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재미있게 시청하는 포인트로 와 닿았어요. 히읗 찬원님이 왠지 미소 짓게 한다는 다른 지인의 말이 조금 이해가 되는 면이 있었고요. 아직 연예 생활 삼 개월밖에 안 된 초보인 찬원님의 선배들 속에서 배우고 잘 어울러져 넘잘하고 있는 기특한 모습을 보면 막 사회생활하는 막내 아들 같아 잘해서 잘했어 응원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네요. 이 중에 누구 하나 없음 어쩔 뻔 했어요. 히읗 사랑스럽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가슴 뭉클하게 해주는 트롯맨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노래든 연기든 힘들지 않은 것이 어디 있겠나요? 영웅님 표정 연기 아주 좋더라고요. 찬원님도 처음 접하는 연기라 긴장을 많이 해서 그랬을 겁니다. 노력하면 더 좋은 연기 가능하겠지요. 하지만 본업은 가수니까 너무 실망하여 움츠려들지 않기를 바래요. 영웅님의 사랑은 이런 건가요? 부산에서 친구에게 축가로 불러줄 때 이미 감동받았던 노래였는데 어제도 멋지게 부르더군요. 믿고 듣고 믿고 바라볼 수 있는 완벽남 물영웅님. 오늘도 내일도 건행? 쪽박이라뇨? 이찬원 순수하고 착해서 좋은데 그렇게 심한 말을?
찬원씨가 연기자입니까? 초창기에 도전한 건데 그만하면 잘한 거죠. 난 영웅님 팬이지만 찬원씨도 같이 응원합니다. 찬원씨 예능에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마세요. 드라마 매번 찍는 연기자들도 엔진에는 사람들이 허다합니다. 그까짓 카메오 출연하는 거 큰 의미 두지 마세요. 노래도 잘하고 피아노는 전문가 수준이고 앞날이 창창하고 아직 어린데 형들과 당당히 맞서는 모습 보기 좋아요. 힘내세요. 어제 봉학당 참 재미있게 봤었쇼. 노래도 잘 듣고요. 영웅, 영탁, 찬원, 민호님 정말 잘하시고 미녀체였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네 분이 우애있게 끝까지 잘 지내세요. 건행, 영웅님 처음 도전하는 연기인데도 자연스레 잘.